안녕하세요. 영혼의 깊은 안식처 기도의 골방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며 기도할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 심지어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성령님께서 우리 곁에 내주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놀라운 진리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과 마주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어려움과 막연함 가운데 내 곁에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 우리는 더 힘들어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시어 우리의 보혜사가 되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조력자이시며 지혜와 능력과 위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와 어떤 관계를 맺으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보혜사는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고 위로하며 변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떠나가시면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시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심지어 우리가 주님을 잊고 살아갈 때조차도 성령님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성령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인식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떠나가셨지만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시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조력자이시며 위로자이시며 변호자이십니다. 성령님, 당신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잊고 살아갈 때조차도 성령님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인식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성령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하옵소서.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사이신 성령님, 당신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지 못하여 방황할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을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기억을 되살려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님, 당신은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시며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히시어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어 거짓을 분별하고 진리를 따르게 하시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지혜롭게 행하도록 인도하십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빚어가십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시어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 있도록 도우십니다. 성령님, 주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인도자 되시는 성령님, 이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미세한 음성에도 귀 기울여 순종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소리가 아닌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우리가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고요함을 유지하며 주님의 미세한 속삭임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구할 때 당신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길을 밝히시고 우리가 어둠 속에서 헤매지 않도록 인도하십니다. 성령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따라갈 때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길을 걸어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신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당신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성령님, 우리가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의 인도에 기꺼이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당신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령님, 당신은 우리의 모든 슬픔과 아픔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우리의 아픔을 치유하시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성령님, 주님의 이 모든 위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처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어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성령님, 주님의 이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위로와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령님, 이제 우리가 성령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인정하고 사랑하며 성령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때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더욱 분명하게 깨닫고 성령님의 능력을 더욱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가 당신을 인격적인 분으로 인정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존중하고 경외하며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당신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성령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매일 기도와 말씀을 통해 주님과 교제하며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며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성령님의 능력과 지혜와 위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성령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날마다 성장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